그럼, 기름촬영을 가겠습니다하니분들니까하니다하께까하 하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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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하니까, 니까하니 하니까, 하니까, 니니까 하니까, 니니 홍준표 시장님과 또 기관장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간담회는는 지역의 어, 대표기업 그 SM 이충원 회장님, 평화관료 김상대 회장님, 경천산업 손기호 회장님을 비롯한 대구 경제기구로 계시는 지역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귀한 시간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기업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늘 깊은 감사와 기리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방해를 위해 개구를 찾아주신 노영복사라토가 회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기업인들 오늘 시장님께서 우리 기업인들을 위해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대구 굴기에큰 비전을 제시하시고 대구의 미래 전환과 부흥을 위해 온힘을쏟고 계십니다. 특히 대구 경북의 미래 1 0년대결를 위해 신공항 건설과 풍속기계발의 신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신공항 특별법 국회 통화를 이끌어 낼셨 있고 최근에는 싱가포르, 두바 말레이시아 등을 직접 다녀오셨습니다. SPC 설립과 국내외 국자유치등 구체적인 계획들이 추진되어 있고 새로운 성장건축된 공항 주변 산간과 에어시티 조성도 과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시장님의 역전적인 걸 추진하시는 신공항건설은 물론 ABB, VMA, 미래 신설 산업성 추진되고 적극 힘을 보태겠습니다. 자랑스러운 기업인데도 요즘 기업의가 무척 어렵습니다. 전성량은 고착화되었고, 고차, 고금리에 고금물가, 미중발등등 글로벌 공급망 셰프 등으로 위기가 복합적, 파괴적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기업은서 언제 끊지 않는 지 있었겠습니까? 어, 지금은 이 위기도 그동안 보여주셨던 돌그래기기업과 정신과 대구 대표기업의 자부심으로 반드시 이겨내주신 것을 반복드리겠습니다. 우리 상무 매에서도 기업 발전을 가로우는 규제와 애로를 개선하고 특히 기업들이 존경하는 분위기와 신기업 문화를 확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장과 국가, 기관, 교양단에서도 기업의 성장을 위해 변함없는 관심과 성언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건강과 병원을 함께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You do 해방이후에 대통령을 네 분이나 백출한 그런 도시인데, 우리 대부분 리가 30년 전부터 쇠락을 시작했습니다. 섬유산업을 중심으로 성장한 도시가 섬유산업의 쇠퇴화 등으로서 도시 전체가 쇠락하죠. 그리고 많은 장면들이 대구를 떠나는 그런 도시가 되었습니다. 대구를 다시 일어키려면 제일 먼저 작수를 해야 되는 게산업 구조를 제대로 재편이 없으면 대구가 다시 일어서려 어렵습니다. 대구가 시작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섬유산업이 쇠퇴하면서 사업 구조를 개편을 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등한시하고 30여 년간 방치하는 바람에 지금 대구가 g r p 가 전국 17개 시도 중에 월집. 시민 소득이라는 것도 우상의 3대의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시 일어서는 사업 구조를 전체 수출량의 36% 정도가 항공화물로 나갑니다 나머지는 배로 나가죠. 그36% 중에서 98.2%가 인천공항 물류구조가 꺼려되어 있으니까. 소위 항공 수출을 할수 밖에 없는 천만산업 제품들은 그 만드는 공장들도 지방으로 내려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천공항에 물류의 30% 정도를 대구 신공항에서 담당하는 권민구조를 개편을 할때대한민국의 그대 경쟁권이 신공항의 물류 영역을 호남 사람들은 전부 대구로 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인천까지 가 필요가 없죠. 가덕도 신공항이 생기기 전까지 부울경의 사람들도 다 대구공항으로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항이 주로가 8조로 긴이라든지 전체 화물, 물동량이라든지 이것을 인천공항에 유사시 대치할 수 있는 그런 공항 규모로 만들어야 합니다. 지난번에 인천공항에 무인기 드론을 알았을 때 48분간 이 장면이 검져됐습니다 30분 정도 장사정포를 쏘게 되면 북에서 공항은 마비고 공항은 철수없어요. 하늘길이 동생, 대한민국의 하늘길은 몇 군데 되지 않는데, 더구나 중수송기나 중장별이 여객기가 뜰수 있는 데는 유일하게 2,000원 밖에 없습니다. 국가 안보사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TK신공항입니다. 후방에도 하늘길을 세계로 가는 것을 열어 나가다 그래서 TK신공항의 중요성이라는 것은 국가적 중대사가 되니다 앞으로 TK신공항의 연말까지 SPC 구성을 해야 돼요. 거기에 15조가량의 자금이 투입돼요. 동촌 구적지 개발하는데 15조 이상이 투입돼요. 30조의 거대한 대목형으로 예, 토목 사업이 펼쳐집니다. SPC 구성 중에서 대로 위에 건설업자들은 참여를 시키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체크신 공항에 2030년에 개항 목표로 하고 있는데 개항 시기를 2년간 앞당기도록 추진을 할 겁니다. 공구별로 나눠서 동시작동을 하도록. 하지 않는 업체들은 모든 직접의 신공업이나 구설집 개방에 입찰 제한 를 만들 겁니다. 수성부의공부대이 정도 추임합니다남부의 미군부대 이 정도 추임합니다 도시를 전부 50년 미래에 맞춰서 설계를 다시. 앞으로 20년간 60조 원의 투입이 돼. 국비 투리은 많지 않습니다. 두바이라는 도시가 원래는 인구 3 5천명의 조그만 어촌이었어요. 그 도시가 불과 20년 만에. 인구 350만 원 세계 최고로 살기 편한 도시가 인 되었습니다. 두가가 석유자본으로 개발한 게 아닙니다. 아랍에미레이트의 석유자본의 98%는 아부다비였습니다. 개발자금이죠. 어떻게 개발했나? 세계 최고의 도시로 어떻게 개발했나 규제법, 투자유치고 그리고 소득세로서 기업이 들어와서 돈벌어갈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춰준 그게, 왕조국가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왕이 결심하면 뭐 밑에서 그잘소리 없이 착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또는 세계 다른 나라처럼 합법적인 절차를 나거치는 그런 개발을 할 수가 없어요다 주방이 오로지 해외 투자와 구제 프리전 지역으로 만들어서 오늘에 도다입니다. 싱가포르 참여 공항 가보면 싱가포르 참여 공항은 세계 일정이 우리나라 인제 모항보다 훨씬 그이에는 우리가 칠계리시 공항을 만들 공항과 똑같이 민군 복합 공항입니다. 군의 활주로가 하 있고, 인간 활주로가 두고 있습니다. 칠케리시 공항도 설계단으로 있습니다. 주로 고 있고 민간 하고 있고 2030년 5년도 이국의 물량이나 영역이 폭주할 것에 대비해서 새로운 민간한 주로를 건설한 공간을 설계 단계에서 마련하고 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물류가 인천공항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안보상에도군의 지역에 어성 지역에 각 백만 평 규모의 공항 공간을 하기로 예정이 되어있지만그 공항 공간을 만들고 후적지 개발하는데 새로운 도시를 만들려면 특별법또 필요합니다. 지금 이법 체제로는 만들기 어려워요. 우리나라 어느 곳을 가더라도 공항을 중심으로 공항을 이용한 물류공단, 청담산업단지가 대한민국에 어느 곳도 없습니다. 지금 대구 지역에 새롭게 만들려고 우리나라 최초. 안동남부지역은 골고루 나어서 천만평 국무 정도는 해야지 될 경우에 거대 경쟁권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 공가을 만들려면 현재의 원칙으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총선 이후에 지계에새로 뽑힌 국회의원들을 데리고 공단특별법을 만들어서 대학과 동시에 할수 있도록 준비를 할 겁니다. 그 모든 것을 하려고 토목 분야는 적어도 우리 신무진들은 100조가량 운영을 다는데뭐 어린자가 해도 60조 이상의 토목공사 발주가 1조 클럽 회사들이 청전적으로 보이게 되면 대국 영국이 다시 왔습니다. 천억 클럽에 만족하시지 말고, 어느 후에는 1조 클럽이 이제는 새롭게 어, 거리우는 그런 작업을 대우시에서 하고 있습니다. 원래 대도시행정이라는 것은 메이터로 시행정입니다. 현상으로 지행정이죠 자기가 시장하고 들어가기 위해서 그냥 정교로가다 발상 안 가는 게 좋다. 그래서, 조금만 대들고, 조금만 시끄럽게 하면, 없었던 거죠. 조형조행이 가자. 이 원래 대도시 행경이라는 게 메인트로시 행경이에요. 현상적 행경이에요. 근데 작년에 제가 맞고 난 뒤에는 행경 자체를 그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돼야 된다고, 일부에 불만이 있어 집단행동한다고, 그거 봐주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50년 미래를 위해서는 뿌리부터 바꿔야 돼요. 그래서 행동양식을재정양식을 사랑해야 통폐하고, 일부에서 불만이 있더라도 멈추거나 물러서지 않습니다. 은 대북 미래 50년 거림거리는데 자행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인들께서도 기업인들의 애로사항에 있어서는 원톱기업지원센터를 전국에서 유일하게 대구군이 만들었습니다. 지난번에 LNF가 투자됐다고 했을 때 통상 1년 6개월 걸리던 일가전차는 두달 만에 했습니다. 대구시는 지금 그렇게 모든 행정을 쇄신하고 주역에서 불합리하고 행정의 갑질하는 그런 행태는 하지 않습니다. 행정적 정책적 정면으로 정부의 요관이 있으면 대신했습니다. 저희들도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면서 5년 후에 전국 조 훈련배